운석이 떨어졌어.
뭐야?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아, 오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미스릴은? 야, 운석도 있어.
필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그에 맞는 아이템이 한 재료가 들어가는 아이템들이 있어.
뭐냐 얘네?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야, 레바테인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여기?
아니,
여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대체?
이게 뭘까 이게? 이게 뭘까? 진짜 이게 뭘까?
음.
여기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화질을 분해시켜놨네.
이게 뭘까?
얘들아,
자, 레바테인 쓸게.
심지어 이거 얘들아, 미스릴 한 개 아니라 두 개였어.
이리?
<laughs>
웃기네. 대체 뭔 일이 있던 거야? 예.
아, 까비. 아, 이번엔 안, 안 뺏겼네.
이걸 말하는 건가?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아, 얘들아 이것도 가자.
난 늦었어.
야, 나 혼자 먹어도 되는 거니? 보여줄게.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가자.
미쳤나봐, 왜 저래.
내 운석이 사라졌어. 알론소 운석.
이걸 말하는 건가?
아이, 미친놈들아.
<laughs>
이거 만들어야 돼, 임마.
나 늦었다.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야야야.
아, 뭐야, 뭐야, 나 전투복이 될 뻔. 나 전투복이 될 뻔.
에키오, 야, 에키오리 만들, 에키오리 만.
어, 나 전투복이, 나 전투복이, 나 전투복이, 나 전투복이. 나 아까 전투복이 누르고 있었어, 아까.
여긴 전장이 될 거야.
핑 안 찍었어. 나 진짜 전투복이 했어, 방금.
신경 쓰지 않아.